안녕하세요, 여러분. 드리머입니다. 오늘은 마법 같은 도시 런던을 여행하며 여러분을 매혹적인 이야기 속으로 안내할게요. 역사와 문화 그리고 현대적인 매력이 함께 어우러진 곳이죠. 런던은 활기찬 도시이지만 골목골목마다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는 모습을 엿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웅장한 어, 궁궐부터 평화로운 공원까지 런던에서는 잊지 못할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함께 런던의 상징적인 랜드마크와 풍부한 역사, 아름다운 자연, 그리고 개성 넘치는 문화를 탐험해 보도록 하죠. 활기 넘치는 거리를 거닐고 유유유히 흐르는 템스강 위를 유람하며 런던의 매력에 흠뻑 빠져보세요. 런던의 멋진 건축물들과 세계적으로 유명한 박물관들, 그리고 도시 곳곳에 넘치는 에너지를 느껴보세요.
먼저 런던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내는 멋진 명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템스 강변에 위치한 런던 탑은 수세기에 걸친 역사를 간직한 곳입니다. 국회의사당을 배경으로 우뚝 솟은 빅벤은 그 독특한 자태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이 유명한 시계탑은 오랜 세월 동안 변함없이 시간을 알려왔습니다. 이제 런던 아이에 탑승하여 도시의 breathtaking 전망을 감상해 보세요. 하늘 높이 올라가면 런던의 정영이 마치 거대한 지도처럼 눈앞에 펼쳐집니다. 물론 런던 여행에서 버킹엄 궁전을 빼놓을 수 없죠. 근위병 교대식은 런던에서만 경험할 수 있는 독특한 볼거리입니다. 이러한 명소들은 런던의 역사를 만들어낸 다양한 시대를 거슬러 올라가는 흥미로운 여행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런던의 문화는 역사만큼이나 다채롭고 매력적입니다. 먼저 세계 각국의 예술품을 소장하고 있는 대형 박물관부터 시작해 볼까요? 로제타석부터 엘긴 마블까지 이 방대한 박물관의 소장품들은 과거로의 시간 여행이자 문명 간의 연결고리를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템스 강변에 위치한 과거 화력 발전소였던 테이트 모데른에서 현대 미술의 세계를 경험해 보세요. 이곳에서는 우리의 고정관념을 깨고 상상력을 자극하는 최첨단 예술 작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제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 고딕 양식의 걸작인 웨스트민스터 사원으로 가봅시다. 이 역사적인 장소는 영국 왕실의 대관식, 결혼식, 그리고 장례식이 거행된 곳입니다.
높이 솟은 아치와 아름다운 스테인드 글라스 창문은 보는 이로 하여금 경외심을 불러일으킵니다. 문화 여행의 마지막은 크리스토퍼 렌의 걸작인 세인트 폴 대성당입니다. 웅장한 돔을 자랑하는 이 건축물은 런던의 스카이라인을 장식하며 십칠 세기 이후 희망과 회복의 상징이 되어 왔습니다. 이러한 문화 유적지를 탐험하면서 수세기 동안 런던을 형성해온 예술적, 정신적, 지적 유산에 대한 이해를 넓힐 수 있습니다. 고대 유물부터 현대 미술 작품까지 런던의 문화적 보물들은 인간 경험에 대한 창이며 그 복잡성과 아름다움을 반영합니다.
북적이는 대도시지만 런던에는 휴식을 취할 수 있는 녹지 공간도 많이 있습니다. 도시 한가운데 자리 잡은 하이드파크는 답답한 도시에서 벗어나 신선한 공기를 마실 수 있는 곳입니다. 산책로를 따라 여유롭게 걷거나 서펜타인 호수에서 보트를 타거나 그냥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며 평화로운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습니다. 하이드파크 바로 옆에는 빅토리아 여왕이 어린 시절을 보낸 켄싱턴 궁전이 있는 아름다운 켄싱턴 가든이 있습니다. 켄싱턴 가든은 고요함과 푸른 잔디밭, 화려한 꽃, 그리고 우아한 분수로 가득합니다. 조금 더 북쪽으로 올라가면 장미 정원, 야외 극장, 런던 동물원으로 유명한 넓고 푸른 리젠트 파크가 있습니다. 잘 가꾸어진 정원부터 야생 초원까지 리젠트 파크는 다양한 풍경을 자랑하며 야생 동물들에게는 안식처를, 도시 생활에 지친 런던 시민들에게는 휴식처를 제공합니다. 식물의 경이로움을 경험하고 싶다면 유네스코 세계 문화유산으로 지정된 큐 가든을 방문해 보세요. 전 세계에서 온 다양한 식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큐 가든은 자연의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보여주는 곳입니다. 온실, 유리 온실, 아름답게 꾸며진 정원은 마치 다양한 생태계와 기후를 여행하는 듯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러한 녹지 공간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런던의 도시 구조에서 중요한 부분을 차지합니다. 야생 동물의 서식지를 제공하고 주민과 관광객에게 휴식 공간을 제공하며 활기찬 도시 런던의 행복 지수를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유유히 흐르는 템스강은 런던의 심장부를 가로지르며 도시의 역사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왔습니다. 템스강 유람선을 타고 런던의 아름다움을 새로운 시각에서 감상해 보세요. 런던의 유명한 랜드마크들이 새롭고 매혹적인 모습으로 다가올 것입니다.
강 위에 우뚝 솟은 타워 브리지는 빅토리아 시대 건축 기술의 정수를 보여줍니다. 하늘 높이 솟은 세인트 폴 대성당은 도시의 불굴의 정신을 떠오르게 합니다. 국회의사당은 그 위엄을 드러내며 수면 위에 아름다운 자태를 드리웁니다. 역사적인 건축물들과 대조적인 런던 아이는 과거와 현재를 연결하는 도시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런던의 진정한 매력은 각기 다른 개성과 매력을 지닌 다양한 지역에 있습니다. 먼저 극장, 음악 공연장, 활기 넘치는 밤 문화로 유명한 소호 지역부터 탐험해 보겠습니다. 과거 예술가들의 아지트였던 소호는 여전히 창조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곳으로 전 세계의 예술가, 작가, 공연 예술가들을 끌어들이고 있습니다. 강을 건너 남쪽으로 내려가면 풍부한 아프리카 카리브해 문화를 경험할 수 있는 브릭스톤 지역이 나옵니다. 브릭스톤 마켓은 다양한 색깔, 소리, 향기가 어우러진 곳으로 신선한 농산물, 향신료, 길거리 음식들이 오감을 자극합니다. 레게, 덥, 아프로비트 음악이 흘러나오는 거리를 걸으며 이 지역의 활기찬 문화를 느껴보세요. 이제 북쪽으로 이동하여 대안 문화의 중심지인 캠든타운으로 가봅시다. 플로팅 마켓, 거리 예술, 라이브 음악 공연장으로 유명한 캠든은 오감을 만족시키는 축제와 같은 곳입니다. 빈티지 의류, 수공예 보석, 독특한 기념품, 세계 각국의 길거리 음식 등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캠든 마켓을 탐험해 보세요. 각 지역마다 음식, 언어, 예술을 통해 다양한 문화가 어우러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런던의 예술적 매력은 세계적으로 유명한 극장과 역동적인 거리 예술에서도 잘 드러납니다. 먼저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극장들이 밀집한 웨스트 엔드로 가볼까요? 이곳에서는 불후의 명작부터 최신 뮤지컬까지 라이브 공연의 매력에 흠뻑 빠져볼 수 있습니다. 웨스트 엔드 극장은 최고의 실력을 자 boasting하는 곳으로 전 세계에서 최고의 재능을 가진 배우들이 모여듭니다. 눈부신 조명, 뜨거운 열기, 그리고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갈채는 잊지 못할 추억을 선사할 것입니다. 웨스트 엔드의 화려함을 뒤로 하고 이제 갤러리 벽을 벗어나 거리로까지 확장된 쇼디치의 거리 예술을 만나러 가볼까요? 이곳에서는 다채로운 벽화, 복잡한 디자인, 그리고 시사하는 바가 많은 그라피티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쇼디치의 거리 예술은 이 지역의 창조적인 에너지와 사회적 의식을 보여주는 야외 갤러리와 같습니다. 유명한 거리 예술가부터 신예 예술가까지 모두 도시의 풍경에 자신만의 흔적을 남기고 있습니다. 웨스트 엔드의 세련된 공연과 쇼디치 거리 예술의 생생한 에너지는 런던 예술계의 다양성을 보여줍니다. 무대 위에서든 거리에서든 런던의 예술은 고정관념에 도전하고 대화를 촉진하며 도시의 풍부한 문화적 다양성을 더욱 풍요롭게 만드는 강력한 표현 수단입니다.
런던은 명품 브랜드부터 독특한 빈티지 아이템까지 없는 것 빼고 다 있는 쇼핑 천국입니다. 쇼핑 여정은 대형 백화점, 부티크, 세계적인 브랜드 매장들이 즐비한 북적이는 거리, 옥스퍼드 스트리트에서 시작해보세요. 기본 아이템부터 디자이너 브랜드까지 옥스퍼드 스트리트는 모든 취향과 예산에 맞는 다양한 상품을 제공합니다. 인파, 화려한 쇼윈도, 압도적인 상품 구색은 오감을 자극하는 경험을 선사합니다. 리젠트 스트리트에서는 아름다운 건축물과 고급 부티크들이 어우러져 세련된 쇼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패션, 보석, 홈웨어를 전문으로 하는 유명 브랜드의 플래그십 스토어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분위기는 고급스럽고 세련되었으며 훌륭한 서비스와 엄선된 제품을 제공합니다. 독특한 아이템이나 특별한 기념품을 찾고 있다면 다양한 마켓과 개성 넘치는 상점으로 유명한 매력적인 곳 코벤트 가든으로 가보세요. 과거 과일과 채소 시장으로 유명했던 이곳은 현재 수공예품, 앤티크, 기념품 등 다양한 상품들이 어우러져 독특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마지막으로 다양한 마켓, 빈티지 숍, 개성 넘치는 부티크들이 모여있는 캠든 타운으로 가보세요. 캠든 마켓은 미로처럼 늘어선 노점상과 상점에서 독특한 패션 아이템부터 액세서리, 빈티지 레코드판, 수공예 보석까지 없는 것 빼고 다 찾을 수 있는 곳입니다.
런던 여행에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매혹적인 도시의 아름다움과 다양성을 충분히 경험하셨나요? 유명한 랜드마크와 문화 유적지부터 평화로운 녹지 공간과 활기 넘치는 마켓까지 런던은 역사, 문화, 그리고 현대적인 매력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도시입니다. 이제 런던과 작별 인사를 하려니 경외심과 감동으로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런던은 밤낮으로 활기가 넘치는 도시이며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고 있지만 동시에 풍부한 유산을 소중히 간직하고 있습니다. 런던은 처음 방문하는 사람에게도 다시 찾는 사람에게도 항상 새롭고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는 매력적인 도시입니다.